전설에 따르면 야마타노 오로치는 여덟 개의 머리와 여덟 개의 꼬리를 가진 거대한 뱀으로 매년 한 마을의 처녀를 제물로 바쳐야만 했습니다. 이로 인해 마을 사람들은 끔찍한 공포에 시달렸습니다. 한 번 마지막 제물로 선택된 소녀는 마을의 용감한 전사인 스사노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스사노오는 그녀를 구하기 위해 야마타노 오로치와 맞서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특별한 술을 만들어 여덟 개의 머리를 가진 뱀을 유혹했고 오로치는 술에 취해 잠들게 되었습니다. 그때 스사노오는 오로치의 각 머리를 베어내며 싸웠고 결국 모든 머리를 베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오로치의 죽음은 그 지역에 큰 재앙을 불러왔고 오로치의 피는 땅을 오염시켜 마을의 불행을 가져왔습니다. 전사 스사노오는 그 후 오로치의 꼬리에서 신비로운 검을 발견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전쟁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전투의 전설을 넘어 인간의 두려움과 싸움, 그리고 희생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야마타노 오로치의 존재는 일본의 문화 속에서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으며 그 공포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습니다.